고양이 소녀의 습격 상.
아휴, 포인트를 다 뺏겨버렸네.
나도야. 올해는 실력자들이 많네. 내년엔 더 강해져서 멘토대하랑 다시 도전해봐야지.
하, 치고 나서도 말이 많네. 너희들의 몬스터는 잘 재활용해주마.
콜렉터님, 큰일 났습니다. 시우 일행이 그쪽으로 갔어요.
올 테면 와보라지.
시우는 콜렉터의 상대가 못 돼. 시우를 막아야겠어.
아가씨! 어? 아가씨! 헤드버트 파키는 아직 연구 중이라고요.
미안, 좀 빌려갈게. 스노우.
응. 응? 아가씨! 여긴 무슨 일로?
아빠가 헤드버트 파키를 데려오라고 해서요.
응? 외출을 허락하셨다고요?
도와주세요. 빨리 나가봐야 돼요. 아니.
알겠어요. 그럼 같이 가요. 무슨 일이 생기면 안 되니까요.
그치만 빨리 시우를 막아야 돼. 일단 어쩔 수 없지. 스노우, 시우에게 정체를 들켜선 안 돼. 넌 여기서 기다려. 알았지? 스노우.
어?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다들 조심해. 콜렉터는 만만히 볼 상대가 아니야.
티라콘, 콜렉터 머리색은 녹색이니까 잘 찾아야 돼.
어때? 요즘 엄청 유행하는 색깔이래. 이게 뭐야? 왜 내 엉덩이를 무는 건데?
죄송합니다. 잘못 봤어요. 티라쿤, 머리색만 보지 말고 무슨 가방도 들고 있었거든.
야, 뭐 하는 거야? 이거 놓지 못해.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잘 가르칠게요. 거기 서지 못해.
좀 말려봐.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라고.
콜렉터를 없애고 싶으면 나부터 상대해봐.
누구야?
냐옹.
너는?
넌 콜렉터랑 무슨 사이야? 왜 돕고 있는 거지?
왜냐면 말이야, 우리는 제이테크의 4대 천왕이거든.
콜렉터랑 한패였어?
왜? 우리가 무서워?
무섭긴. 우린 절대 지지 않을 거야. 얘들아, 가자.
좋았어! 이번엔 나와 시우한테 맡겨줘.
응.
2대2 공평하네. 몬스터탑 세트 on!
이거 참 이거 참 2대2 경기가 시작되는군요. 아주 재밌는 대회가 되겠어요. 끄끄끄끄.
보스!
응?
아가씨가 헤드버드 파키를 데려갔어요.
어? 저기서 뭘 하는 거지?
티라쿤 몬스터 체인지!
헤드버트 파키 몬스터 체인지!
몬스터
좋았어. 헤드버트 파키의 실력을 보여주지.
바이오트렉스 버닝 스트라이크!
헤드버트 파키, 공격을 피해!
메탈 피닉스 강철 비가!
바이오트렉스!
<laughs> 너희와 우리의 실력 차이를 이제 좀 알겠냐? 냐옹. 헤드버트 파키, 강철 비각!
헤드버트 파키는 다른 몬스터의 능력을 복제하는군요. Go go!
티라쿤! 이제 어쩌면 좋지?
시우야, 내가 도와줄게. 엔트브라키, 엘리멘탈 드라이버!
엔트브라키가 기회를 잡았군요. 나이스 타이밍!
하온아, 잘했어.
고작 그 정도뿐이야? 메탈 피닉스 측면 공격!
엔트브라키!
이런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져버렸네요. Go go!
방심하지 말았어야지. 냐옹.
합동 공격에 정신을 못 차리는 바이오트렉스와 엔트브라키, 과연 승자는 누구?
하온아, 여기서 벗어나야 해.
네.
파이어트렉스와 엔트브라키가 위험해!
어쩌지? 방법이 있을 거야.
이게 바로 합동 공격이지. 헤드버트 파키, 끝내버려!
어? 합동 공격이라고? 그래, 그거야. 하온아, 우리도 보여주자.
아!
바이어트렉스, 드래곤 브레스!
뭐지?
바로 지금이야! 엔트브라키, 엘리멘탈 드라이버!
아가씨, 조심하세요. 메탈 피닉스 공격을 막아!
아름다운 역전승입니다. 메탈 피닉스 탈락 구구!
하온아, 조심해!
분노에 찬 헤드버트 파키의 한 방으로 엔트브라키 탈락 구구!
이런...
이제부터 진짜 조심해야 할걸?
이렇게 된 이상 최후의 승자는 내가 돼야겠어. 티라쿤, 내가 반드시 네 불꽃을 되찾을 거야.
하하, 안녕. 나는 몬스터탑 최고의 천재 다웅이지롱. 오늘은 2대2 단체전 경기의 하이라이트를 같이 만나볼까 해. 그럼 준비됐지? 몬스터 go! 처음 탐색전에서는 시우팀이 공격적으로 나섰지만 스노우팀의 노련한 호흡으로 상황을 역전시켜버렸어. 단체전인 만큼 팀의 호흡이 중요하다고. 헤드버트 파키와 메탈 피닉스의 강철 귀갑 연계로 시우팀이 꼼짝을 못하고 있었어. 이대로 끝나는 걸까나? 뭐야 뭐야! 시우팀이 파이어티렉스와 엔트브라키의 합동 공격을 만들어냈어. 파이어티렉스의 불꽃으로 가두고 엔트브라키의 내려치기 공격! 메탈 피닉스에게 적중했어. 나만큼은 아니지만 제법 똑똑한걸. 날 이겼다면 이 정도는 해줘야지. 이 승부의 결과가 궁금해지는데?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히지롱.